셀프. 자, 오늘 셀프 주유하는 법, 오토바이 안 해보신 분들 많을 것 같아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주유소에 오시면 되고요. 주유소에 오시면 되고, 연료 뚜껑, 연료캡 열어줍니다. 그 다음에 장갑은 벗는 게 편하더라고요. 장갑을 벗고, 자, 주유기 앞에 서서 주유 시작.
고객, 안전한 주유를 위해 원하시는 지불 방법을 선택하여 주세요.
네, 카드 터치하고, 예, 휘발유 카드.
원하시는 주유 금액과 주유량을 지정하세요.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선택하실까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계시는데, 넣고 싶은 만큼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름이 가득 나오실 때는 가득 주유를, 화면에 없는 금액이나 유량을 지정하실 때는 기타 받기를 눌러주세요.
뭐 10만원 클릭하셔도 어차피 10만원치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전에 끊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럼 가득으로 한번 해볼게요. 가득.
신용카드를 선택하셨습니다. IC 전용 물건 노란색 노즐이 보통 휘발유입니다.
자, 가득으로 선택하시면은 지금 15만원이 결제되거든요.
차량의 연료캡을 열고 노란색 노즐을 열고 가득 기름을 넣으
15만원이 결제되고 들어간 만큼 다시 결제되고 15만원은 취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고 요 안에 보시면은 주유기 딱 들어가는 구멍이 있습니다. 끼워 넣고 건을 당기고 요거를 이제 딱 잠금을 해주면은 놔도 계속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죠. 2만원이 좀 안 들어갈 겁니다. 아니요, 2만원 정도. 네, 18,000원에서 끊기네요.
정액, 정량을 누른 후 주유하면 3원, 리터 단위로 정산되기 위해 중단되오니 설정한 만큼 주유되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주유하세요.
그러면은 저는 원단위를 맞추기 위해서 19,000원에 맞출 거거든요. 그러면은 정액을 선택하겠습니다. 만약에 리터를 12리터, 뭐 11리터 이렇게 딱 맞추고 싶으신 분은 11리터가 넘어갔으니까 12리터로 맞추고 싶으시면 정량. 저는 금액을 맞추고 싶어서 정액을 누르겠습니다.
주유가 완료될 때까지 계속해서
그럼 800원어치를 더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800원어치에서 끝나요. 이렇게 보시면서 원을 살살살살 해줘서, 아, 젠장. <laughs> 이렇게 800원어치를 넣어주시면은 딱 18,000원에 맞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탈탈탈 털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고요. 아, 튀겼어. 힘 조절을 잘해야 돼요. 그래야 튀기지 않습니다. 근데 휘발유는 휘발성이 강해서 다 날아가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개의치 않습니다.
영수증을
이렇게 하면 주유 끝, 셀프 주유 끝입니다. 간단하죠?
매우 간단하죠? 꼭 가득을 선택하지 않으시더라도 3만원을 했는데 2만원어치밖에 안 들어갔어. 그래도 3만원 결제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3만원 결제되지 않고요. 다 넣은 만큼만 결제되기 때문에 3만원 선택했는데 이거 취소 어떻게 해요? 막 그 시기 하네 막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동차랑 마찬가지로 저 주유건 끝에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끝에 센서가 있는 거라서 뭐 차에 넣든 오토바이에 넣든 페트병에 넣든 센서 입구 쪽에 휘발유가 감지가 되면은 자동으로 끊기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뭐 제가 잡고 있어야 되나요? 이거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넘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동으로 딱 끊기게 돼 있어요. 자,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laughs> 지금 영상 올리는 시점에서 구독자 한 분도 안 계세요. <laughs>